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저희 채널을 사요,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제가 미국에 이민을 와서 겪었던 에피소드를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정말로 영어가 안 돼서 어, 시스템을 몰라서 황당하게 어, 일, 일어났던 일들, 그리고 어, 먹고 살기 위해서 해야 했던 그런 바디랭귀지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공유해 볼까 해요. 저는 어, 미국에 시집을 와서 우리 시댁과 같이 살았어요. 시누가 둘이 있었고요. 하나는 고등학교 일 학년이었고 하나는 저와 어, 나이가 같은 그런 시누였어요. 그리고 일하는 분이 저희 집에서 같이 살았고요. 남편, 시어머니, 시아버지, 그리고 저희 집에는 항상 손님들이 많이 왔었어요. 그래서 참 많이 바빴었는데 하루는 저희 시아버지하고 저희가 제가 쇼핑을 가게 됐어요. 저는 처음에 와서 운전도 못했고 영어도 되지를 않은 상태였어요. 그랬는데 이제 쇼핑을 갔다가 오면서 어, 저희 시아버지께서 우리 배가 고프니 켄터키 프라이 치킨 들어가서 어, 치킨을 사서 먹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어, 제가 아버님이 시키세요. 그러지 않, 아버님은 어, 저보다 그래도 미국에 먼저 오셔서 생활을 하셨으니 저보다 낫지 않으시냐고, 영어도 그렇고 이렇게 말씀하실 때 표현하기가 쉽지 않냐고, 해보셨지 않냐고 이제 제가 그랬어요. 저는 이제 어, 좀 부끄럽긴 하지만 그렇게 하는 게 낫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아버님이 야, 그래도 젊은 네가 낫지 않니? 네가 들어가서 시켜봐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이제 이렇게 어, 거기는 표지판을 쭉 보고서는 그, 그 메뉴판을 보고서는 제가 그랬어요. 어, 제가 제 딴에는 제대로 했다고 생각을 하고 hot wing을 달라고 그랬어요. 그랬는데 거기 직원이 We don't have any hot wing. We don't have any hot wing 그러는 거예요. Hot wing이 자기네는 없대요. 그래서 제가 아, 분명히 그 그림에도 있고 거기서 파는데 왜 없다 그러는지, 아, 그때서야 제가 깨달은 거예요. 아, 내 발음이 좋지가 않구나. 그래서 제가 그래도 hot wing을 사긴 사야 되겠어서 그 날개 쪽지를, 날개를, 음, 그게 맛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손짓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laughs> 그 직원이 막 웃으면서 아, hot wing, yes, you have. How many pieces you want it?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음, two of piece를 달라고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바디랭귀지를 하니까 그때서야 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만약에 영어가 안 되시고 켄터키 프라이 치킨이나 치킨집을 갔는데 hot wing 발음이 잘 안 되신다. 근데 그걸 먹고 싶으시다. 그러면 이렇게 날갯짓을 하시면 여러분도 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 다음번엔 또 다른 에피소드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의 채널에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뵙겠습니다.